안녕하세요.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입니다. 디지털 장의사라는 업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디지털 장의사는 온라인 속에서 피해를 받고 있는 분들을 위해 존재하는데요. 인터넷 사용이 많아지고 삶의 많은 부분에 디지털과 온라인이 깊숙이 자리 잡고 있기에 각종 온라인 관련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많이 보이지 않지만 불과 몇 해 전만 해도 연예인에 대한 악성 댓글들이 난무했으며 사생활 침해가 우려되는 허위사실 게시글들과 조롱하는 사진, 동영상들도 굉장히 많았으며 이러한 피해를 받은 연예인들이 극심한 불안감과 우울증에 시달리며 간혹 뉴스로 극단적 선택을 한 경우를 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온라인 속 악성 댓글 각종 게시물들은 굉장히 큰 영향력을 갖기도 하며 많은 피해자를 만들기도 합니다. 악성 댓글 게시물, 유출된 사진 및 동영상 등의 삭제를 전문으로 진행하고 있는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를 찾아주세요. 최선을 다해 그리고 최대한 빠르게 악성 게시물 삭제를 진행하여 추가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꾸준히 온라인 게시물 삭제를 진행해오며 축적한 저희만의 노하우로 각종 게시물 삭제에 높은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의뢰하신 분과 의뢰 내용에 대한 부분도 누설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추가 피해를 막는데 아주 중요한 부분이지요.